지금 써봐야 할 여름 필수템. 캠핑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가벼운 버너 리뷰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리빙앤 듀얼 원형 전기그릴 써봐라. 이제는 집에서도 바베큐 파티가 가능하다 아이가. 뚜껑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고기도 잘 익고 그릴 일체형이라 따로 조립할 필요도 없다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42cm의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여러 사람과 함께 즐길 수 있고 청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스트레스 없이 요리할 수 있다. 전기 그릴이라 불편한 번거로움 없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이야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코베아 엑스온 휴대용 가스버너 써봐라. 캠핑 갈 때 요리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템이데이. 디자인이 깔끔하고 화이트 컬러라서 인테리어까지 신경 썼다 아이가. 사용법도 간단해서 부탄가스만 딱 맞춰 넣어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. 화력도 강해서 물 끓이는 건 금방이지 또 내열식이라 바람 불어도 걱정 없고 안전장치 덕분에 사용 중에도 안심할 수 있다. 단, 보관 케이스는 따로 사야 하니 참고하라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프로그레시브 PLA 만도린 채칼2 써봐라. 기존 채칼이 불편했지? 이제 그럴 필요 없다. 이 채칼만 있으면 손보호 가이드와 음식 고정핀 덕분에 안전하고 쉽게 재료를 손질할 수 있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다양한 두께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대로 슬라이스부터 채썰기까지 심지어 와플 모양까지 만들 수 있다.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해서 귀찮을 일 없이 깔끔하게 정리 가능하니까 요리 시간이 확 줄어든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